달려야 돼.
달려야지, 달려야지.
실을 풀어야 돼.
난다. 그렇지.
이래야지.
이때 바람 잘 불었어요. 진짜. 저기 친구야, 이거 한 번 바꿔서 날려볼 수도 있어.
아, 어떡해. 너무 잘해.
이게 달리면 난다고. 달리면 날아요. 달리면 그러니까 거의 저기까지라니까요.
왜 안 달리는데?
봐봐요. 봐봐. 멈춰봐. 멈춰봐.
다리가 살아있다.
멈추면 멈춰. 미치겠네 진짜. 진짜.
어머 어머.
이렇게 달리잖아.
아, 진짜 이쁘긴 하네.
아, 멋있다.
효율성 좋은 자전거.
아우, 자전거 타기 좋은 동네다.
맞아요.
어디야?
잠가놔야 되는데 그냥 가네.
저는 집 밖에다 하고 그냥 세워놔요.
어?
책 빌리러?
도서관?
도서관.
오.
어?
뭐야 여기?
자주 이용을 하는 편이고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이제 식당이나 음식들이 비싸기도 하고 또 시간도 기다려야 되고 그런 것보다는 이제 구내 식당을 가면 그런 기다리는 시간도 필요가 없을 뿐더러 메뉴들이 자주 바뀌잖아요. 구내 식당의 장점들이 본인한테는 굉장히 효율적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맞아, 건강하게 먹을 수 있죠, 오히려.
영양도 다 신경 써주고.
그럼요.
아무래도 이제 배달 음식 같은 경우는 일회용품이나 약간 음식물 쓰레기가 남을 수 있는데 없을 수 있게 하는 게 구내 식당이어서.
어이구, 의식이 살아있네.
오.
야, 진짜 많다.
와, 돈가스 쿠폰.
한식, 양식 이렇게 있어요.
자율배식이야.
맞아요, 자율입니다.
맛있겠다.
아우, 야, 이거 맘 놓고 퍼먹을 수 있잖아.
6,000원.
와, 거저다.
싸다.
가성비 갑이다, 진짜.
안녕하세요.
아니, 뭐 나랑 비슷한 게 너무 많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메뉴 너무 좋다.
아이고, 콩나물국수 또 탁 또.
많이 먹으려고.
아우, 제일 커.
난 제육볶음 밥 쪽에다 푸는데.
어우, 맛있겠다, 진짜.
어우, 더워.
어.
균형 잡혔다.
사진을 매일 찍어 놓으시나 보다.
갑자기?
뭐야 이거?
밥맛 돌려고 저런 거 틀어놓으시나
맞아. 저는 먹방은 안 보는데 만드는 걸 봐요.
그 과정.
그 과정이 너무 재밌어요.
백종원 선생님이랑 같이 먹는 거네. 아.
뭐야 저거? 아니 잠깐만. 아니 이런 적이 없는데 이거? 아니 이건 아니 잠깐만.
아 여기 감각이
이거 진짜 이거 뭐 진짜 너무 억울하다.
아 여기 감각이 없냐고.
아니 뭐
아, 뭐 하는 거야?
아, 이런 적이 없다니.
아, 나 이거 오바다. 잠깐만. 아, 뭐야 이게?
엄마, 저 아저씨 진짜 배고픈가 봐.
배고팠었네. 배고팠어. 아.
아, 이거 뜨거울 텐데.
이거 진짜 더러워 보이네. 야, 진짜 너무 너무 치압스럽다.
아, 이 정도는 말도 안 돼.
아, 진짜.
아니, 좀 더 있지?
아직도 안 닦았어.
어떡해.
거기 밑에까지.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야, 진짜 충격적이네.
고.
어디 가는 거야?
어디예요, 여기?
진짜
너무 좋다.
중앙공원이라는
중앙공원.
센트럴 파크네.
저 무대 진짜.
이창성 딱 나오면 관객이 와 20년도 넘게 흘렀.
뭐야, 머리. 아, 저 때 제가 가위로 잘라가지고 저래요, 제가.
간지러운가 보다. 분량은 나왔는데 못 닦으니까.
진짜 미치겠다.
뭐 하려고?
어머. 연? 아니 요즘은 연은 저렇게 생겼어?
그냥 텐트 재질 고급 연입니다.
연을 날려?
아, 그게 굉장히 오래 전부터 갖고 있던 취미인
특이한 취미.
어머.
연 날리기 취미 독특하다.
오. 아니, 집에 연이 이렇게 많아요?
낚시하시는 분들이 낚시를 하시면서 좀 뭐 마음의 안정이나 평온을 찾는다고 하잖아요.
재밌어요. 가만히 있으면 돼요. 낚시처럼.
이것도 어떻게 보면 멍이네, 멍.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그랬어요.
아, 진짜?
초등학교 때부터 연 날리는 걸 좋아했었어가지고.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 하다 말잖아, 이제.
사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막 비행기나 그런 자동차 장난감으로 그런 거 있잖아요. 그걸 20대 후반까지 했어요. 진짜 좀 오래 했어요.
20대 후반이면 얼마 전까지 한 거잖아요.
아, 얼마, 아, 지금 그래도 30대 중반 넘었으니까. 그때 이제 책으로 갈아탔죠.
오.
처음 봐.
잠깐만, 와.
왜?
지금 바로 라이벌이 생겨가지고.
아,
오, 높이 날아네.
당황스러운데? 달려야 돼.
달려야지, 달려야지.
달리면서 점점 실을 풀어야 돼요.
그렇지.
실을 풀어야 돼. 허허.
아니, 초등학교 때부터 날렸다며.
야, 이거는 잠깐만.
어,
난다. 그렇지.
이래야지.
이때 바람 잘 불었어요. 진짜 억울하다.
이제는 자연 탓을 한다.
아, 이게 바람이 안 불어가지고요. 아, 제가 잘 날리거든요. <laughs> 진짜 잘 날리는데. 오케이, 오케이, 됐다. 오.
지금.
그렇지. 풀면서 달려, 달려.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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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뛰라고.
그대로 타, 그대로 타, 그대로 타.
풀어.
아니 이게 뛴다고 되는 게 아니야. 이 감이 있어요. 낚시처럼 똑같은 거예요.
가자, 가자. 이때 날려야 돼. 타이트하게.
그렇지, 왔다. 왔다.
우와.
자, 이 정도면 됐어.
나라 제발.
이 정도면 됐어.
우와.
됐어, 됐어. 됐어.
이제 왔어, 왔어.
오.
라이벌.
라이벌.
이야, 얘 잘한다.
이 친구는 잘한다.
이 친구는 지휘를 하네.
아유.
아 미치겠네 진짜.
뭐야.
미치겠네. 너무 비교되는데? 지금 경력이 10년이 넘었는데 제가
경력이 10년인데 이 정도면 안 하는 게 맞아요.
원래 저게 좀 더 잘 날아. 저게 가볍거든, 저게.
저게 제일 좋아요 사실.
이게 장비 탓하는 거야?
진짜 너무 억울하다.
진짜 장비 탓.
진짜 너무 억울해.
여보란 듯이 뛰어다니네.
잘한다.
잘한다.
나 저거 하면 진짜 잘할 수 있는데. 저기 친구야, 이거 한 번 바꿔서 날려볼 수도 있어. 나 한 번만. 이거 비싼 건데.
이거 비싼 거.
이거 저것도 비싼 거예요. 잠깐만 쓰고 줄게요. 미안, 이거 조금만 재미 보고 있어요. 오케이.
이거로 날림 인정.
이거는 날리지. 이건 날리지.
기대된다.
자, 갑니다.
우와.
난다. 그렇지.
이건 진짜 금방 날는.
바로 날잖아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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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떡해.
진짜 추하다 진짜. 아.
살았다, 살았다.
아.
드디어. 오.
이 감이 있어요.
오!
아니 뭐야.
진짜 못한다.
아, 진짜 뭐야.
조금만 기다려보시면은 곧 성공하니까 조금만 이게 운때가 있거든요. 이게 실력이 아니에요, 이거.
연 중에서 제일 날리기 쉬운 연을 못 날렸어.
아니, 여기 산인데 뭐 바람 한 점이 안 부냐.
부르는데요?
아하.
진짜 억울하다 저거.
아, 어떡해. 너무 잘해.
이게 달리면 난다고. 달리면 날아요. 달리면 그러니까 거의 저기까지라니까요.
왜 안 달리는데?
봐봐요. 봐봐. 멈춰봐. 멈춰봐.
다리가 살아있다.
멈추면 멈춰.
다리가 살아있어, 문어 다리가.
아, 원리를 아예 모르네.
그러니까 10년 동안 이 모양으로 한 거야.
아니라니까요. <laughs> 미치겠네, 진짜. 진짜.
어머, 어머.
이렇게 날리잖아.
마음의 안정이나 평온을 찾는다고 하잖아요.
이쁘게 잘 날리네.
왔다.
됐다. 됐어.
이제 될 핑계 없다 이제.
실력 보여준다.
야, 바람 온다.
바람, 바람, 바람. 그렇지, 바람.
야, 일어나. 일어나.
어떡해.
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야, 이거 마지막 기회야. 지금이야.
진짜 한 번은 날려야 돼. 한 번은 날려야 돼.
그렇지.
가. 가. 여기 타야 돼. 바람을 타야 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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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진짜 초조하다 진짜. 아.
그렇지.
오. 탔어, 탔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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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간다.
왔어, 왔어, 왔어.
그렇지,
됐다, 됐다.
좋아.
풀어, 풀어, 풀어.
이건 됐어.
오.
비상했네.
오.
오.
아, 진짜 더 풀어봤다.
오.
진짜 아무것도 안 해.
더 풀어봐봐.
아, 실력 나오시네.
간절하게 바라고 있어.
관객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
몰입도가 좋네.
야, 봐봐. 어때?
그렇지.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원래 이렇게 날려야 돼요. 가만히 있어야 돼, 나는.
아야! 올라가! 야! 올라가!
온다, 온다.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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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내려가, 안 내려가, 안 내려가. 다시 올라간다. 야, 제발 올라가, 진짜.
살려, 살려, 살려. 다들 간절해, 막.
간절해.
아, 어떡해.
아, 내려왔다.
아니, 연을 10년 동안 날렸다고 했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뭐 이해를 못 하실 수도 있는데 낚시랑 비슷한 거예요. 이게 저는 항상 얼레를 잡고 실을 한 손에 잡아요.
네.
그럼 이제 이 느낌이란 게 있거든요. 더 놔줘도 되겠다.
그렇지.
더 당겨야 되겠다. 그 감이란 게 있어요.
아니, 우리가 실력을 봤잖아.
아니, 저 친구는 뭐 처음 날려본 거라며.
진짜요?
진짜요?
진짜로?
아까 인정을 하시라고요. 못한다고.
예, 오늘 첫날이래요.
너무 억울해서 그래. 아까 이거 흘린 거야. <laughs> 이거는 진짜 너무 억울해.
진짜. 아우, 너무 고마워. 아, 너무 좋은
어.
You win.
아, 좋은 싸움이었다.
You win.
사인 받아.
사인? 사인 나 누군지 모르잖아.
아까 알려드릴게요.
어머머.
연모. 내가 이 연에다 사인해줄게. 이거 내가 줄게, 이거 선물로. 이거 되게 좋은 연인데 이거는 바람이 진짜 많이 부는데 날리면 엄청 잘 날아.
잘 날라야 좋은 년이에요.
그죠?
좋은 년.
그리고 이게 내구성이 좋아요. 이게 텐트 재질로 만들어져가지고. 이름.
저 김연성이에요.
연성.
네.
연성이. 연을 잘 날려서 연성인가?
연상이가 정색을 하네요.
아재 개그.
고마워.
연애 고수.